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감사가 내 인생의 답이다. 감사가 인생의 답, 내 인생의 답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미국의 하버드 대학 교수며 내분비학을 전공하고요, 스트레스 연구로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노벨상까지 받은 유명한 그분은 한스 셀리 박사입니다. 한스 셀리 박사. 그분이 은퇴를 앞두고 고별 강연을 했습니다. 고별 특강을 했습니다. 미국 전국에서 이 고별 강연 듣기 위해서 대강당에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정말 명특강을 했는데 특강을 마치고 나오니까요, 학생 하나가 찾아와서 박사님, 오늘 강의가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홍수시대에 살아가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비결 한 가지만 가르쳐 주세요. 참 지혜로운 학생 같죠? 예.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그랬을 때 한스 셀리 박사는 감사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입에서 감사가 나옵니까? 성경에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저는 아, 교회에서 시키는 아, 특별한 과제가 있었습니다. 매일 매일 열 가지 감사 제목을 쓰고 취침하도록 삼 년을 해봤습니다. 예. 쉽지 않는 것 같지만은요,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었었어요. 처음에는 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요, 매일 쓰기 시작하니까요, 거의 습관이 되고요, 내 체질이 되고요, 내 인격이 돼서요, 감사가 잘 나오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요, 아, 내가 나이를, 나이가 들도록 건강하게 살았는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내가 일일이 한번 적어보자 했어요. 한 삼 주 걸쳐서 적어봤는데요, 사백오십 가지를 적어봤습니다. 그 기록을 아직 보관하고 있는데요, 참 감사한 것밖에 없었습니다. 지난날 되돌아보면 어렵고 고난의 계곡을 지나고 가장 힘든 시련의 계절을 지날 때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기 때문에 잘 통과할 수 있었다는 것까지 다 감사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요, 지금도 감사 제목을 씁니다. 그리고 나눕니다. 예.
근데요, 저 감사 제목을 그렇게 삼 년 동안 쓰고 또 지금도 감사 제목을 쓰면서 살다 보니까요, 어딜 가나 감사가 내 입에서 나옵니다. 이십사 시에 가서 물건을 하나 사면서 돈을 주면서 감사합니다, 수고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합니다. 예. 사우나 갈 때 구두 닦게 하는 우리 형제한테도 수고 많습니다, 힘드시죠, 감사합니다. 그럼요, 그 일하는 그분도요, 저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그분한테 이런 말 했어요. 진짜 실제로도 그렇고요, 구두를 아마 내가 사는 이, 이 충남 지역에서는 최고로 구두를 잘 닦는 것 같아요. 어느 곳에 가서 닦은 것보다 더 반짝반짝반짝 닦았어요. 제가 그렇습니다. 아마 이 대전 지역에서는 최고의 이 구두 닦기입니다. 정말 잘 닦습니다. 감사합니다 했더니만요, 그 형제가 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도 먼저 보자마자 내가 먼저 감사합니다, 수고 많습니다, 힘드시지요 이랍니다. 예. 어디를 가나 매표원한테나 어디를 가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는데요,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해도 대답 안 해주는 사람이 많습니다. 저는 아무 관계 없습니다. 그냥 감사하니까요. 감사를 하니까요, 감사거리가 너무 넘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부터 매일 감사 감사, 사사건건 일마다 순간순간마다 입에서 감사가 넘침으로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